자, 안녕. 오늘은 어느덧 마지막이야. 그죠? 2020년도 거 6월 37번부터 40번까지 할 거예요. 그래서 37번에 일단 1번부터 5번까지 먼저 정리하고 오세요. 자, 고3들 이거 정리하고 오세요. 자, 다 했으면 8번까지 정리하면 되고요. 그렇게 어려운 게 없는 거 보니까, 그지? 어려울 게 없겠어. 자, 정리 다 했으면 위에 올라가서 해석을 해볼게요. 자, 과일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긴 한데, 그죠? 과일의 숙성 과정은, 아이고, 과일의 숙성 과정은 가지고 온다는 거에 뭐를 가지고 오냐면 세포, 그러니까 되게 많이 가지고 오죠. 세포벽의 연화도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감미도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화학물질의 생산을 가지고 온대. 근데 그 화학물질이 어떤 거냐면 색깔과 맛을 주는 화학물질의 생성을 가지고 온다라는 거. 가지고 오는 게 그래서 이렇게 세 개죠. 1번, 2번, 3번. 그죠? 자, 그래서 이 과정은 유도되는데 뭐에 의해서 유도되냐면 생산에 의해서인데 어떤 거의 생산? 식물 호르몬의 생산에 의해서 유도가 되는데 뭐라고 불리는? 에틸렌이라고 불리는. 자, 그래서 재배자라던가 아니면 그 소매업자의 문제는 어떤 거냐면 그 숙성이라는 게 꽤나 빠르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야. 뭐에 의해서? 저하, 그러니까 뭐 품질 저하라던가 아니면 부패, 그죠? 그래서 이 제품이 가치 없어진다라는 이야기야. 아무래도 다 익으면은 물론 좋겠지만 내가 받았는데 그때는 익었다? 과수원에서. 근데 나한테 올 때는 어떻게 되겠어? 그게 이미 숙성을 지나쳐서 약간 썩기 전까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토마토나 아니면은 다른 과일들은, 그러니까 그러므로 토마토나 다른 과일들은 딴데, 그래서 보통 따고 그 다음에 운송이 된데 뭐 할 때? 덜 익었을 때. 그래서 몇몇 나라에서는 그들은 살포한데 에틸렌을 뭐 하기 전에, 그 소비자에게 뭐 하기 전에, 판매하기 전에 뭐 하기 위해서, 그 숙성을 유도하기 위해서 소비자들에게 판매 전에 이렇게 한다라는 거. 그죠?
참 그렇지만 뭐 이때 before는 알란가 모르겠으나 동사가 없다는 건 이거 전치사예요. 그죠? 전치사로 쓰였다라는 거. 자, 하지만 부터 볼게요. 자, 하지만 어이구, 여기 문법을 안 해놨네. 요거렇게 꾸미는 거예요. 자, 과일은 과일인데 어떤 과일이냐면 익기 전에 따여진 그 과일은 덜 맛이 나고 저 덜해. 뭐보다는? 과일은 과일인데 어떤 과일? 여기서부터 따진 과일. 그래서 그 식물로부터 수확된 과일보다는 식물로부터 익은 걸 따내어진 과일보다는 맛이 덜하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생명공학자들은 본다는 거야. 뭐를 보냐면 기회를 봤대. 어떤 기회? 숙성을 늦추고 그 다음에 과일, 그러니까 늦추는 게 두 개인가 보다. 자, 그래서 숙성을 늦추고 그 다음에 뭘 또 늦춰? 연화 과정을, 과일의 연화 과정을 늦추는 그 기회를 보았다라는 이야기죠. 얘랑 얘를 늦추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과일이, 아, 뭐야, 숙성이 늦춰질 수 있다면 뭐에 의해서? 방해하는 거. 그 에틸렌 생산을 가지고 방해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 과정은 과정인데 어떤 과정이냐면 그 에틸렌에 반응하는 그 과정을 방해하면서 숙성이 늦춰질 수 있다면 과일은 남아있는 거야. 어떻게 남아있다고? 식물에 남아있을 수, 그러니까 붙어 있을 수 있다는 건 뭐 할 때까지? 그것이 익고 그 다음에 맛이 가득 찰 때까지. 그러나, 그죠? 그러나 여전히 좋은 상태일 거다라는 거야. 어디에 올라왔을 때도, 슈퍼마켓 선반에 도착했을 때도 그 상태가 유지될 거다라는 거. 그러니까 에틸렌 생산을 방해하거나 아니면 반응 과정을 방해함으로써 숙성을 늦출 수만 있다면 과일은 익어서 맛이 가득 찰 때까지, 맛이 가득 찰 때까지 식물에 뭐 한다고? 붙어 있을 수 있지. 그죠? 붙어 있고 더군다나 그 슈퍼마켓 선반에서도 좋은 상태를 유지할 거다라는 거. 왜냐면 숙성을 늦추니까. 그죠? 자, 그러면 뒤에 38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38번에 1번부터 4번까지 먼저 정리해 볼게요. 1번부터 4번까지 정리하고 내려갈게요.
자, 정리했으면 내려갈게요. 자, 7번까지 마무리하면 됩니다. 7번까지 정리하면 돼요. 자, 정리 다 했으면 올라갈게요. 자, 해석을 한번 볼게요. 자, 명료함이란 어려운 거야. 뭐 하기가 어렵냐면 리더들이 얻기는 어려운 것이다 라는 거. 자, 우려나 뭐 또 현재에 대한 우려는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커 보이는 경향이 있대. 뭐보다? 잠재적으로 더 큰 우려보다 더 커 보인대. 자, 그 염려가 어떤 거냐면 멀리에 놓여 있는, 뭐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잠재적으로 더 큰 우려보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걱정이 더 커 보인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그들 본성에 의한 그 본성에 의한 이러한 결정들은, 그죠? 제시를 하는데 뭐를 제시하냐면 엄청난 복잡성을 제시한대. 자, 그들의 많은 변수들이 뭐 한다고? 결합한대. 어떤 걸로? 뭐 특정한 방식으로 그 리더가 뭐 할 수 있는, 성공할 수 있는, 뭐 리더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특정한 방식으로 합쳐져야만 한다. 합쳐져야 하는 많은 변수들이 있고, 그죠? 그러니까 몇몇 결정, 그 본질상, 뭐 본성, 본질상의 몇몇 결정은 이 결정이라는 것 자체의 본성이 복잡성을 제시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결정이 쉬운 게 아닐 테니까. 그러니까 그 결정 그 자체가 복잡성을 제시하고, 그리고 이 성공하기 위해서 많은 변수들이 합쳐져야 되는 거야. 특정한 방식으로 누가 성공한다고? 리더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변수들이 합쳐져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것은 언제? 그 어느 때보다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것은 어떤 거냐면 인간공학자가 뭐라고 부르는 거? 정보 과부하라고 부르는 것이고, 그죠? 그게 어떤 거냐면 리더가 압도되는 거야. 뭘로? 입력이나 조언. 그죠? 여기서는 조언인가 봐. 이 리더들이 조언으로 압도가 된대. 뭘 통해서? 이메일, 미팅, 전화 이런 걸 통해서. 그래서 이 조언이 어떤 거냐면 방해하고 그 다음에 혼란스럽게 하는 거지. 그녀의 사고를, 그죠? 생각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조언에 압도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그 대신에 볼게요.
자, 그게 그 대신에 그게 아니라면 그 리더의 정보는 아마 오직 단편적일지도 모르지. 그 단편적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그녀를 뭘로 채우냐면 그 가정을 가지고, 그죠? 뭐라 해야 될까? 여기서는 fill in A with B는 A를 그죠? B로 채우는 거잖아. 그죠? 자, 뭘 채우냐? 이거를 이걸로 채우는데 그녀가 하게끔 해, 채우게끔 만들어. 뭐를 채우게끔? 그 공백을 가정으로 채우게끔 만드는 원인이 된다라는 거야. 단편적인 것. 그래서 때때로 그런 것으로 그런 가정으로 인식하지 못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추정이나 가정으로 인식하지 못하면서 그래서 인식하지 못한 채로 그 가정을 그 틈에 뭐야, 채울 수 있다, 채울지도 모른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러한 뭐라 해야 될까? 그 리더의 중요한 결정의 가치 이점들은 그 본질상으로 선명하게 전형적으로 뭐 보통 선명하지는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 리더가 결정하는 가치가 있는데 그게 명확하지는 않은 거야. 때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대신에 이러한 결정들은 포함을 하는데 뭐를 포함하냐면 과정은 과정인데 어떤 과정? 그 비중을 배정하는 방법. 어떤 비중이겠어? 그 상충되는 뭐 경쟁하고 상충되는 이익의 비중을 배정하는 그 과정을 포함하고 그리고 뭐를 한다고? 이 뭐 결정하고, 그죠? 결정하는데 뭐를 결정하냐면 그 뭐에 기초를 해서 어떤 기준에 기초를 해서 결정하는 거래. 어떤 걸 결정하는가, 어떤 걸 기준으로 하냐면 무언가가 그 이익 중에서 우위를 차지하는 그 것이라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어떤 것이 우위를 차지하는지, 어떤 것이 우위를 차지하는지에 대한 기준에 따라서 결정하는 과정도 포함되는 거예요. 과정이 여기 하나, 이거 두 개인 거지. 배정하는 과정, 결정하는 과정에 포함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 결과는 판단에 대한 거고, 그죠? 그 뭐 흑인지 백인지 모르는 그 모호한, 미묘한 차이를 띠는 거라서 그래서 말하는 거에 뭐처럼 말하는 거냐면 베토벤이 브라함보다 더 나은 작곡가라고 말하는 거랑 같다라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그 둘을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고 왜냐하면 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서로 다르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결과는 판단에 따른 건데 그게 굉장히 미묘한 차이를 띈다라는 거.
자, 그러면 39로 넘어갈게요. 자, 반딧불이 이야기인가 봐. 자, 1번부터 4번까지 먼저 정리하고 올게요. 39번에 1번부터 4번입니다. 자, 정리하고 오세요. 자, 정리했으면 이제 5번부터 8번까지도 정리를 할게요. 자, 정리를 다 했으면 이제 올라가서 해석을 할 거예요. 자, 볼게요. 반딧불이가 어떤 건가 볼게요. 자, 반딧불이는 그죠? 그러니까 뭐랄까 not A but B 이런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그 반딧불이는 그들의 짝을 이끌기 위해서 그들의 뒤를 밝힐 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 뭐요 그 박쥐한테도 말한대. 빛내면서. 그러니까 그들은 빛을 내 박쥐에게 말하기 위해서. 뭘 말해? 그들을 먹지 말라고 말하기 위해서 이제 불을 밝힌다라는 이야기야. 그죠? 그래서 그 이야기 이러한 특성에 대한 이야기의 반전이 있거든. 그죠? 반전은 반전인데 어떤 반전이냐면 특성에 대한 이야기. 어떤 특성? 그 반딧불이한테 그들의 이름을 줬던 그 특성에 대한 이야기가 반전이 있는데 그 반전이 밝혀졌다는 거야. 뭐에 의해서? 요 사람들에 의해서 밝혀졌대. 그러니까 그 빛의 경고의 역할은 이롭다는 거야. 누구한테? 반딧불이나 박쥐한테. 왜냐하면 반딧불이 어떤 맛을 내냐면 포유류한테는 되게 역겨운 맛을 내기 때문이래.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삼켜졌을 때 그 뭐야 반딧불이에 의해서 방출되는 그 화학물질이 그 박쥐한테 박쥐를 야기시키는데 뭐 하도록? 그들을 다시 뱉도록 토하도록 만든대. 그래서 그 팀은 놓았대. 여덟 마리 박쥐를 어두운 방에 뭐랑 그 세네 마리의 그 반딧불이랑 그리고 더해서 한 맛있는 한 3배 정도 되는 이 곤충들을 넣었대. 이것도 웃긴 것 같다. 그죠? 그러니까 서너 마리가 반딧불이고 그것보다 이제 그 세네 배가 3배 정도 많은 딱정벌레나 나방 같은 것들을 4일 동안 이렇게 두었대. 자, 그래서 첫 번째 날 동안에는 모든 박쥐들이 잡았어. 뭐를 잡았냐면 적어도 한 마리의 반딧불이를 잡았대. 그러나 4일째쯤 되면 대부분의 이 박쥐들은 배워. 뭘 배우냐면 반딧불이를 피하는 거 그리고 다른 먹이를 대신에 잡는 걸 배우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그 얘네 뭐야? 이 팀들은 칠했지. 어디에 칠했냐면 그 뭐죠? 반딧불이 그 빛나는 데 있잖아요. 그 발광 기관에 칠했을 때 새로운 그 박쥐들이, 그래서 박쥐들이 잡았대. 얼마나? 그러니까 그 새로운 그 박쥐들은 걸렸다는 거야. 두 배나 더 걸렸대. 배우는데 두 배가 더 걸렸대. 뭘 배워? 그들을 그 피하는 그 법을 두 배 정도 시간이 걸렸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이것도 웃긴다. 그래서 이때의 them은 아마 요거일 거라고 봐요. 그죠? 나 이거 왜 다 그었냐? 이건 아니고 요것만 이게 them이다. 자, 그래서 아마 오랫동안 여겨졌겠지. 뭐라고 여겨졌냐면 그 반딧불이의 발광은 주로 행동을 한다고 아니면 그러니까 활동을 한다고. 그렇죠? 뭐로 활동을 하는가 하면 주로 뭐에 의해서 그 짝짓기 시그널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나 새로운 연구는 설명하지. 왜 반딧불이 애벌레가 빛내는지, 뭐에도 불구하고 짝짓기에는 미성숙함에도 불구하고 왜 반딧불이 애벌레도 빛을 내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나도 좋고 박쥐도 좋고 반딧불이도 좋고 박쥐도 좋으니까 서로가 서로한테 이제 윈윈을 하려고 그랬는가 봐. 그죠? 자, 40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40번이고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일단 1번부터 4번까지 정리하고 올게요. 자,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자, 다 한 사람들은 7번까지 정리하면 돼요. 7번까지 정리를 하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서 1번부터 해석을 해볼게요. 아무래도 40번은 제일 해석하기가 그지 같겠지. 그죠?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몇몇 환경들은 이끌 가능성이 있어. 뭐를 이끄냐면 화석화랑 그리고 다른 환경보다도 이후의 발견을 이끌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여러 가지 환경들이 있어요. 그냥 뭐 따뜻한 환경, 추운 환경 이런 데서 이런 환경들이 있을 때 여기에서 이제 무언가가 죽으면 화석화가 일어나잖아. 근데 어떤 기후에서 혹은 어떤 환경에서 더 잘 화석화가 일어나. 그 화석화가 일어난다는 건 뭐야?
그 이후에 발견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지. 그죠? 자, 따라서 우리는 뭐 할 수 있냐면 추정할 수가 없어. 뭐를 추정할 수 없냐면, 자, 이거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추정할 수가 없는 거야. 특정한 기간이라던가 아니면 장소로부터 온 많은 화석 증거들이 의미하는 거지. 뭐를 의미한다고? that절을. 뭐를? 더 많은 개체가 그 당시에 존재했다고. 그 당시에 혹은 그 장소에. 그러니까 그 시간이나 그 시기나 그 장소에 그 더 많은 개체 수가 있어서 더 많은 화석이 됐다라고 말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야. 자, 그래서 3번 볼게요. 자, 그래서 그것은 아마, 그죠, 뭐일지도 모르는데 어떤 거 뭐일지도 모르냐면 that절일지도 모르지. 그 한 시기, 한 시대, 어느 시기, 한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시기 한 기간이 아니면 그 한 장소에 있던 그 상황이 더 유리했던 거야. 화석화의 뭐보다? 그 상황이 다른 시간대 아니면 다른 장소에 있을 때보다. 이 한 그 특정한 그 시기나 아니면 특정한 그 지역이 화석화에 유리했다, 유리했을지도 모른다라는 거. 자, 이와 같이 인류 화석 증거의 부재가 어디에서? 특정한 시간이나 장소에서의 인류 화석 증거의 부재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거야. 똑같은 그 암시를. 그죠? 자, 어떤 거냐 볼게요. 그러니까 그 인류 화석 증거의 부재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거야. 똑같은 암시를 가지고 있지 않은 거. 인류 화석이 존재할 때랑 같은 암시를 갖고 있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냐면 속담에 있듯이 그 증거의 부재가 부재의 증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냐면 증거가 없는 게 없다라는 증거는 아니라는 거야. 그렇죠? 그냥 밝혀내지 못했을 뿐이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5번 볼게요. 자, 그래서 비슷한 논리는, 그죠? 비슷한 논리는 제시하는데 뭘 제시하냐면 그 분류군이, 그죠? 분류군이 일어났을, 뭐 생겼을 가능성이 있대. 뭐 하기 전에? 그들이 처음 화석 기록에 나타내기 전에부터 살았을 수도 있지. 그냥 그때 나타난 거지 그때부터 살았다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살아왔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그 분류군들은 생존을 할 수 있지. 뭐 넘어서? 그들이 최근에 등장한 그 시기를 넘어서. 어디에서 등장했어? 화석 기록에. 그죠? 그래서 따라서 그 첫 번째 나타났다라는 그 정보, 첫 번째로 등장한 그 첫 번째 등장 정보, 그죠? 그리고 요런 거 아주 그냥 글씨가. 자, 그래서 정보는 정보인데 어떤 정보? 처음에 등장한 정보, 그리고 마지막에 등장한 정보. 누구? 그 뭐요 이거? 인류 화석에, 그죠? 인류 화석 기록에 있는 그 분류군이죠. 그죠? 그런 정보들이 적게 잡은 진술일 거다라는 이야기야. 뭐? 그 분류군의 기원과 멸종의 시기에 대한 적게 잡은 진술일 거다라는 거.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있었고, 만약에 그래 20년에 있었고 80년에 이렇게 화석 기록이 있다 쳐봐. 근데 그거는 그냥 적게 잡은 거지. 얘가 더 살았을 수도 있고 더 있었을 수도 있잖아. 근데 이건 왜 기록이 없어? 그 당시 상황이 화석 기록에 남기기가 조금 안 좋았겠지. 뭐 빙하기라던가 뭐던 뭐 홍수가 왔거나 뭐 이랬을 수도 있는 거지. 자, 그래서 화학적 이게 때문에는 때문인데 화석화와 그러니까 화석 발견은 영향을 받아. 뭐에 의해서? 그 환경적인 조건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화석 증거, 뭐 분류군에 대한 화석 증거는 확실히 명시할 수가 없어. 그것의 개체 수라던가 아니면은 등장과 멸종의 시기를 명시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 왜냐하면 그냥 조금 잡은 거지 더 전에 살았을 수도 있고 후에 살았을 수도 있는데 증거가 없을 뿐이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되고요. 6월 것도 끝이 났습니다. 그럼 다음에 9월 걸로 만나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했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끝.